네, 안녕하세요. 홈투어티비 김철오 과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시 유동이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요. 유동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동인천역 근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현장에서 일 호선인 동인천역이 도보 십 분이면 가능한 현장이고요. 실평수는 이십 평대고 타입이 네 가지 타입이 있는데 주택 등기와 오피스텔 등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일 층까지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고요. 금액대가 이억대 진짜 초반에 형성이 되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이억대 초반에 이십 평대 주택 또는 오피스텔 현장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 오 분 이내로 가능하고 도보 오 분 이내로 가능하고 뭐 대학 병원, 뭐 대형 마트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제이 경인고속도로도 바로 인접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재래시장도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진짜 모든 인프라 다 갖춰진 이억대 초반 현장입니다. 그리고 실입주금은 천만 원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입주금 천만 원부터 가능하고 이억대 초반에 쓰리룸인데 이십 평대를 찾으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전실인 현관부터 만나보실게요. 네, 현관에 나와 있습니다. 현관, 일단 일간소등 스위치가 제일 먼저 보이는데 잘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키 큰 신발장 하나, 둘, 세 개 넉넉한 사이즈로 잘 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 처리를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 보실게요. 네, 거실에 나와 있습니다. 타입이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거실이랑 주방이 완전하게 분리가 되어 있는 타입에 나와 있고요. 일단 거실 폭 먼저 재봐 드릴게요. 거실 폭은 사천이나 나옵니다. 꽤나 넓죠. 그리고 앞에 보시면 막힘 없는 뻥뷰인데 지금 저는 삼 층에 현재 있어요. 근데 십이 층, 십삼 층까지 올라가면 정말 전망 좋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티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 육십오 인치 정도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사 인 소파 또는 뭐 사 인 소파 두셔도 될 것 같아요. 딱 폭을 맞춘다고 하면. 근데 사 인, 오 인까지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고 공기순환 장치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 놓은 모습입니다. 그러면 반대편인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이 완전히 거실이랑 분리가 되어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딱 주방이라고 돼 있을 만큼 딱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아일랜드 식탁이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식탁은 따로 살 필요 없이 그냥 의자 네 개 두고 사 인 가족이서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등도 너무 좀 따뜻한 느낌으로 귀엽게 시공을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기역자로 이제 주방을 잘 빼놨는데 삼 구 가스 쿡탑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위에 상부장, 또 하부장도 부족함 없이 군더더기 없이 시공을 잘 해놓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여기 싱크볼도 좀 넉넉한 사이즈로 시공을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예요. 지금 이건 전시품인데 어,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에 안방 보러 가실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삼천이백에 삼천육백 사이즈 나오고요. 삼천, 삼천이 넘어가니까 되게 작지 않은 사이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킹 사이즈 두시고 화장대 두시고 뭐 붙박이장도 설치하셔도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앞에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부착된 수건장, 변기, 세면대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확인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 이천사백에 이천사백 나옵니다. 정사각형 사이즈라고 보면 되고요. 옆에 보시다시피 세탁실이 달려 있는데 자녀가 하나 있으신 분은 여기를 세탁실 또는 드레스룸, 잔진방으로 쓰시면 되고, 자녀가 두 분 있으시면 여기 또 자녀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슈퍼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 하나 두셔도 공간 충분히 나오는 방 사이즈입니다. 그럼 이쪽으로 보시면 세탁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세탁실입니다. 세탁실은 수전 놓아져 있으니까 어, 여기다가 세탁기 또는 건조기 위아래로 쌓아가지고 시공하셔도 충분히 나올 사이즈입니다. 환기창도 크게 잘 되어 있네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이천사백에 이천칠백 나옵니다. 두 번째 방보다는 조금 더 큰데, 그럼 여기를 자녀방으로 두시고 뭐 책상 두시고 침대 두시고 또 작은 붙박이장이나 아니면 벙커 침대 이용하셔서 수납 공간 충분히 이렇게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이렇게 잘 나져 있는데 막힘이 없는 뷰라서 답답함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이 달린 수납장, 그 다음에 세면대, 또 변기까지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잘 보셨나요? 인천의 유동에, 인천의 유동에 위치한 이억 초반에 가능한 쓰리룸입니다. 실입주금은 천만 원부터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적은 실입주금을 원하셨던 분들, 또 이억대 쓰리룸을 원하셨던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세대는 오십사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 공간 넉넉하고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